문재인 유세 차량 교통사고 피해자 유가족이 남긴 글 에스엔에스서 후폭풍. 부산일보 디지털 미디어 본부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사월 십칠일 이십 시 오십오 분 사십육 초. 수정 이천십칠년 사월 십팔일 한 시 십육 분 이십구 초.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선 후보의 유세 차량이 일으킨 교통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가 숨졌다. 십칠일 오토바이 운전자 유가족으로 추정되는 누리꾼이 쓴 글이 에스엔에스상에 퍼지고 있어 후폭풍이 예상된다. 이 누리꾼은 십칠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숨진 오토바이 운전자가 자신의 조카라면서 어제 부활절 화창한 봄날 꽃잎 흩날리며 떨어지듯 서른여섯 살 한창 나이의 큰 조카가 사랑하는 아내를 남겨둔 채 하늘나라로 갔다며 이번 사고는 사망자가 세월호처럼 다수가 아니라 조카 한 명뿐이라는 사실을 제외하고는 세월호 참사와 다를 바가 없다고 밝혔다. 그는 세월호 선장이 죽어가는 승객들을 내팽개치고 제 자신의 목숨만을 위해 도망친 것 같이 대통령 선거 캠프 화물트럭 운전자는 죽어가는 제 조카를 길바닥에 내버려둔 채 구급차를 부르기보다는 그 시간 다른 곳과 통화하고 있었다고 주장했다. 이 누리꾼은 또 세월호 참사 당시 대통령의 부적절한 행위에 분노하는 정당의 소속 사람들이 어찌하여 자신의 당의 선거운동을 위한 트럭의 과실로 발생한 사고 피해자에게는 어느 한 사람도 조문 한 번 오지 않는 걸까요? 라며 사망자가 한 명뿐이라 표가 안 돼서 그렇습니까? 라고 분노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대통령 후보에게 묻습니다라며 민주당과 이에 속한 사람들이 조카의 교통사고를 처리하는 과정이 세월호 참사를 빚은 정권과 책임자들의 무책임하게 저지른 행위와 무엇이 다른가요? 본인과 상관없는 일인가요? 라고 책임을 물었다. 한편 문 후보는 십칠일 오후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오늘 아침 대구로 가는 길에 너무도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다면서 우리 유세 차량과 추돌한 오토바이 운전자께서 운명을 달리하셨다. 서른여섯 살의 젊은 나이에 아내를 남겨두셨다고 하니 가슴이 아려온다고 언급했다. 이어 고인과 유족들에게 머리 숙여 깊이 위로를 드린다. 느닷없는 이별에 얼마나 가슴이 아프시겠나. 서둘러 손잡고 위로 드리지 못해 정말 죄송하다며 저와 우리 당이 책임질 일은 반드시 책임지겠다고 약속했다. 또한 문 후보는 단 한치의 억울함이 없도록 제가 먼저 챙기고 주변에 이야기하겠다며 황망한 마음을 헤아리고 또 헤아리겠다. 고인의 명복을 빈다고 전했다.